저기 뭐야.
음. 또 하는 짓이냐고.
하려고 오빠?
사이즈 커 이거. 근데 물건들을 사야 돼. 이거. 이거. 어? 자, 걔도 저 저 보인다 이거. 두 개 더. 하나만. 시장 우리 동구 관내에 있는 이 전통시장은 인천에서 가장 오래된 시장이면서 가장 활성화됐던 그런 시장이에요. 그런데 어, 지역의 주민들이 떠나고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침체가 돼 있는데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일 년에 두 번 합니다. 추석 명절, 설 명절. 그래갖고 어, 우리 육백여 공직자가 다 참여를 하고 각 동의 주민자치위원님들, 통장님들, 각 자생단체장님들, 그다음에 현대제철 두산인프라코어와 동국제강, 그다음에 산업용품센터, 어, 우리 관내에 있는 은행, 이런 임직원들이 다 참여를 해서 이번에 한 이천 명이 와가지고 시장에다 한 이억 정도 이상의 돈을 어, 우리가 장보기 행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정말 시름에 빠져 있고 힘들고 지쳐 있는 우리 상인들에게 뭔가 정말 어, 희망을 드리고 그분들에게 어, 명절을 기해서 어, 따뜻한 그 이런 손길을 뻗, 뻗치기 위해서 어, 온 우리 직원들 비롯해서 주민들이 참여를 합니다.
아,
이, 이만 천 원.
명절 때마다 이렇게 재래시장, 전통시장 장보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올 때마다 느끼는 게 상인들이 처음에는 시끄럽다고 그러셨는데 올 때마다 호응도가 너무 좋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알겠습니다. 두 개.
줄 거예요?